모든 것은 사랑입니다. 모든 것은 사랑입니다. 사랑이 있을 때 이해가 옵니다. 이해가 있을 때 인내가 옵니다. 인내가 있을 때 시간은 정지합니다. 모든 것은 현재입니다. 나는 이 메시지를 듣는 순간 그것이 진실임을 깨달았다. 실제는 현재이다. 과거나 미래에 사는 것은 고통과 질병을 낳는다. 인내는 시간을 멈추게 할 수 있다. 신의 사랑은 모든 곳에 두루 존재한다. 나는 또한 그 메시지가 지니고 있는 치유력을 깨달았다. 나는 이해하기 시작했다. 사랑은 궁극적인 해답입니다. 사랑은 추상적 개념이 아니라 실제적인 에너지이며 혹은 에너지들의 스펙트럼입니다. 그대는 그 에너지를 자신의 존재 안에 창조하고 간직할 수 있습니다. 무조건 사랑하십시오. 그러면 그대는 자신 안에 있는 신과 접촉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사랑하는 감정을 느끼십시오. 그대의 사랑을 표현하십시오. 사랑은 두려움을 녹입니다. 우리가 사랑을 느끼고 있을 때 두려움은 발붙일 수가 없습니다. 모든 것은 에너지이고 사랑은 모든 에너지를 포용하기 때문입니다. 모든 것은 사랑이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신의 본질에 대한 강력한 실마리입니다. 두려움을 떨치고 사랑하고 있을 때 우리는 용서할 수 있습니다. 그대는 다른 사람들을 용서할 수 있고 자신을 용서할 수 있습니다. 그대는 올바른 시각으로 보기 시작합니다. 죄책감과 분노는 모두 두려움의 반영입니다. 죄책감은 내면을 향한 보이지 않는 분노입니다. 용서는 죄책감과 분노를 녹여냅니다. 분노와 죄책감은 불필요하고 해로운 감정입니다. 용서하십시오. 용서는 사랑의 행위입니다.
자존심이 용서를 방해할 수 있습니다. 자존심은 에고의 한 표현입니다. 에고는 변덕스럽고 거짓된 자아입니다. 그대의 육체가 그대가 아닙니다. 그대의 두뇌가 그대가 아닙니다. 그대의 에고가 그대가 아닙니다. 그대는 이 모든 것보다 큰 존재입니다. 그대가 이 삼 차원 세계에서 살아가기 위해서는 에고가 필요하지만 그대에게 필요한 것은 정보를 처리하는 에고의 일부뿐입니다. 나머지는 전혀 쓸모가 없습니다. 자존심, 오만, 피해의식, 두려움 등은 모두 필요가 없습니다. 이 에고의 나머지는 그대를 지혜로부터, 기쁨으로부터, 신으로부터 멀어지게 합니다. 그대는 자신의 에고를 초월해야 합니다. 그리하여 자신의 진정한 자아를 찾아야 합니다. 진정한 자아는 그대 안에 영원하고 가장 깊은 부분입니다. 그것은 지혜롭고 자애롭고 안전하고 기쁜 어떤 것입니다. 삼 차원 세계에서는 지성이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직관입니다. 그대는 실제와 환영을 뒤바꾸었습니다. 실제는 그대의 불멸성, 신성함, 무시간성에 대한 자각입니다. 환영은 그대의 변덕스러운 삼 차원 세계입니다. 이 전도는 그대에게 해를 끼치고 있습니다. 그대는 지혜와 사랑이 가져다주는 안전 대신에 안전이라는 환영을 갈구하고 있습니다. 그대는 실제 속에서 자신이 결코 거부될 수 없음에도 받아들여지기를 갈구합니다. 에고는 환영을 만들어내 진실을 숨깁니다. 진리가 드러나기 위해서는 에고가 해체되어야 합니다. 사랑과 이해가 있을 때 무한한 인내를 갖고 바라볼 수 있게 됩니다. 그대는 무엇 때문에 조급해하는 것입니까?
시간은 어디에도 존재하지 않습니다. 단지 그대가 시간이 존재한다고 느끼고 있을 뿐입니다. 그대가 현재를 경험하고 있지 않을 때, 과거에 정신을 빼앗기거나 미래에 대해 걱정할 때, 그대는 자신에게 커다란 고통과 슬픔을 가져오게 됩니다. 시간 또한 환영입니다. 삼 차원 세계에서조차 미래는 개연성들의 체계에 불과합니다. 그대는 무엇 때문에 그토록 걱정합니까? 자아를 치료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해가 치료입니다. 사랑이 궁극적인 치료입니다. 치료자, 교사, 구루들이 도와줄 수 있는 것은 한정된 시간 동안만입니다. 그대가 걸어가야 할 방향은 안쪽이고 그 길은 언젠가는 혼자 걸어가야 합니다. 비록 실제 속에서 그대는 결코 혼자가 아니지만 만일 시간을 재야 한다면 분이나 시나 연으로 재지 말고 그동안 자신이 배운 교훈들로 재십시오. 만일 그대가 올바른 이해에 도달한다면 그대는 단 오 분 안에 자신을 치유할 수도 있습니다. 올바른 이해에 도달하지 못한다면 오십 년이 걸릴 수도 있습니다. 이것은 모든 것에 해당되는 이야기입니다. 과거를 기억하고 난 뒤에는 잊어버려야 합니다. 보내버리십시오. 이것은 어린 시절의 충격적 사건이나 전생의 비극적 사건에 모두 해당되는 이야기입니다. 또한 이것은 그대의 태도, 잘못된 생각, 그대에게 주입된 신념 체계에도 해당되고 모든 낡은 사고에도 해당됩니다. 말 그대로 모든 사고에 해당되는 이야기입니다. 그런 낡은 사고를 가지고 어떻게 신선하고 분명하게 볼 수 있겠습니까? 만일 그대가 새로운 것을 배워야만 한다면 그것도 신선한 시각을 가지고 배워야만 한다면 그대는 어찌하겠습니까?
사고는 분리와 차이라는 환상을 만들어냅니다. 에고는 그 환상을 영속화하고 그 환상은 다시 두려움과 불안과 엄청난 슬픔을 만들어냅니다. 두려움, 불안, 슬픔은 다시 분노와 폭력을 만들어냅니다. 이런 카오스적인 감정들이 지배적인 상황에서 어떻게 이 세상에 평화가 존재할 수 있을까요? 모두 풀어버리십시오. 문제의 근원으로 돌아가십시오. 그대는 사고로, 낡은 사고로 돌아가 있습니다. 생각을 멈추십시오. 그리고 그대의 직관적인 지혜를 사용해서 다시 사랑을 경험하십시오. 명상하십시오. 모든 것이 서로 연관되어 있으며 상호 침투되어 있음을 보십시오. 차이를 보지 말고 단일성을 보십시오. 당신의 참 자아를 보십시오. 신을 보십시오. 명상과 시각화는 그대의 그 많은 생각을 멈출 수 있도록 도와주고 뒤로 돌아가는 여행을 시작하도록 도와줄 것입니다. 치유가 일어날 것입니다. 그대는 자신의 사용하지 않은 마음을 사용하기 시작할 것입니다. 그대는 이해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지혜로워질 것입니다. 그러면 거기에 평화가 있을 것입니다. 그대는 다른 사람들뿐 아니라 그대 자신과도 관계를 맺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대는 수많은 시기에 수많은 육체를 입고 살았습니다. 따라서 그대의 현재 자아에게 무엇 때문에 그토록 두려워하느냐고 물으십시오. 그대는 왜 합당한 위험을 감당하기를 두려워합니까? 자신에 대한 평판이 두렵습니까? 다른 사람들이 어떻게 생각할지 두렵습니까?
이런 두려움들은 어린 시절이나 그 이전의 경험에서 생겨난 것입니다. 자신에게 이런 질문들을 던지십시오. 내가 잃을 것이 무엇인가? 일어날 수 있는 최악의 사태는 무엇인가? 나는 남은 인생을 이런 식으로 사는데 만족하는가? 죽음에 비추어 볼 때 이것이 그토록 위험한가? 그대가 성장해가는 과정에서 다른 사람들의 마음속에 분노를 일으키는 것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분노는 그들 안에 있는 불안의 표현일 뿐입니다. 그런 분노를 두려워하면 앞으로 나아갈 수 없습니다. 분노는 설사 대단한 슬픔을 불러일으키지 않았다 해도 지극히 어리석은 감정일 뿐입니다. 그대 자신의 분노를 사랑과 용서로 녹이십시오. 의기소침이나 불안이 당신의 성장을 방해하도록 내버려 두지 마십시오. 의기소침은 관점을 잃는 것이고 망각하는 것이며 상황을 당연하게 여기는 것입니다. 그대의 초점을 좁히십시오. 그대의 가치관을 재정비하십시오. 당연시하지 말아야 할 것이 무엇인지 깨달으십시오. 관점을 바꾸어 무엇이 중요하고 무엇이 중요하지 않은지 깨달으십시오. 틀에서 벗어나십시오. 한순간도 희망을 버리지 마십시오. 불안은 에고 안에서 길을 잃는 것입니다. 불안은 자신의 영역을 잃어버리는 것입니다. 그 안에는 희미한 기억 속에 남아있는 사랑의 상실이 있고 상처받은 자존심이 있고 인내와 평화의 상실이 있습니다. 그대는 결코 혼자가 아님을 잊지 마십시오. 위험을 감수할 수 있는 용기를 결코 잃지 마십시오. 그대는 불멸하는 존재입니다. 그대는 결코 다치지 않습니다. 신은 그대를 용서합니다. 그러나 그대는 또한 사람들의 용서를 받아야 합니다.
그리고 그대는 그들을 용서해야 합니다. 용서는 그대의 의무이기도 합니다. 그대는 용서하고 용서받아야 합니다. 정신분석가들은 상처를 치유해주지 못합니다. 그대는 이해를 뛰어넘어서 변화를 일으키고 세계를 개선하고 인간관계를 회복하고 사람들을 용서하고 그들의 용서를 받아들여야 합니다. 능동적으로 미덕을 추구하는 것이 무엇보다도 중요합니다. 이러한 처방의 적용이 없는 지성적인 이해로는 부족합니다. 그대의 사랑을 표현하는 것만이 해답입니다.